안녕하세요. 초지고등학교 수학교사 정희수입니다. 완성도 있는 평가 문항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문항 내에서 제시된 조건을 만족하는 그림을 그리고 수학적인 요소를 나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지오매스를 활용하면 간단하게 문항 출제 과정에서 원하는 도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지오매스를 활용하여 문항의 조건을 만족하는 도형을 그리고 수학적 요소를 표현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지오매스는 크롬 또는 네이버 웨일 등의 브라우저에서 접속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는 접속이 불가합니다. 그러면 크롬 브라우저의 검색창에서 알지오매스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된 결과에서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알지오매스 사이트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알지오매스는 크게 RGO2D, RGO3D, RGO 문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RGO2D를 통해서 평가 문항을 제작해 보고자 합니다. 화면 가운데 있는 RGO2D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림과 같은 평가 문항의 그림을 그려보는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제는 중학교 1학년 수학에서의 문자와 식 단원에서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과 관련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변수 x를 사용하여 표시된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나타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알지오매스에서 직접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사각형을 나타내기 위해 기본이 되는 점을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점도구 모음에서 점 기능을 클릭하고 기하창에 원점과 10,0의 점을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이 원점과 10,0의 점이 나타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 도구를 클릭하고 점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선택 기능 옆에 있는 ESC라고 되어 있는 단축키를 써도 됩니다. 알지오매스를 이용한 작도를 하는 과정에서는 선택 기능이 많이 사용되므로 ESC와 같이 선택 기능을 나타내는 단축 기능을 알고 계시면 매우 유용합니다. 점을 선택하면 화면과 같이 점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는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는 점의 색상, 모양, 이름, 자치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보면 자물쇠 모양의 고정 기능이 있습니다.
이 고정 기능은 점이 이동하지 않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평가 문항에서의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그림이 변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와 같이 고정 기능을 이용하면 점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여 보다 수월하게 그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점 A와 B를 각각 고정 기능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사각형을 나타내기 위해 정다각형 한 변 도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의 점을 왼쪽부터 차례대로 선택하면 정다각형의 점의 개수를 선택하는 창이 나타납니다. 정사각형이므로 점의 개수를 4개로 하고 확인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사각형이 나타납니다. 다각형의 속성을 설정하는 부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도구 또는 ESC를 누르고 나서 정사각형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점을 선택할 때와 마찬가지로 다각형의 속성을 설정한 창이 나타납니다. 색상은 다각형의 내부가 아니라 다각형을 이루는 변의 색상을 고르는 탭입니다. 여기에서는 검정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의 모양을 점선으로 하기 위해서는 모양 탭을 누르고 선 스타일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드롭다운 메뉴에서 가장 위의 점선을 선택하겠습니다. 다각형 내부의 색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파워창의 패턴 탭에서 가능합니다. 패턴 스타일 중에서 검정색 사각형을 클릭하면 다각형의 내부의 색이 칠해지는데요. 여기에서는 색상을 선택하고 그 중에서 흰색을 선택하겠습니다. 설정을 마치고 기하창을 클릭하면 다각형의 속성에 대한 설정이 완료됩니다. 수학에서 변수를 나타내는 것처럼 RGOMS에서도 변수를 나타내는 기능이 있습니다. 선택 도구 모음에서 슬라이더 기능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기하창을 클릭하면 슬라이더가 생성됩니다. 슬라이더의 위에 보면 변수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수의 이름은 A입니다. 선택 도구 또는 ESC를 누르고 나서 생성된 슬라이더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더의 속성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는데요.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의 내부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최소값을 0, 최대값을 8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간격 단위가 0.1로 되어 있는데 0.01까지 더 간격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점에서와 마찬가지로 속성창에서도 가운데 자물쇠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슬라이더 바가 화면에서 절대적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모든 설정을 마치고 기하창을 클릭하면 슬라이더의 속성에 대한 설정이 완료됩니다. 슬라이더를 통해 만든 변수를 이용하여 선분 AB 위를 움직이는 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FX로 되어 있는 대수창을 클릭하겠습니다. 대수창의 아래쪽에는 점의 좌표, 함수식 등을 입력할 수 있는 입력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10 빼기 a, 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0, 10 빼기 a 마이너스 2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의 조건을 만족하도록 점의 좌표를 나타낸 것입니다. 두 점의 x좌표와 y좌표를 이용하여 직사각형이 되도록 10 빼기 a, 10 빼기 a 빼기 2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형 도구를 선택하여 원점과 앞에서 만든 점을 차례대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이 직사각형이 나타납니다. 선택 도구 또는 ESC를 누르고 나서 슬라이더의 값을 조정하면 그에 따라 직사각형의 크기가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직사각형의 속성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도구 또는 ESC를 누르고 나서 직사각형을 클릭하면 속성창이 나타납니다. 색상 탭에서 검정색을 선택하여 직사각형의 변의 색을 검정색으로 변경합니다. 이제 도형을 나타낸 부분을 마무리하고 변의 길이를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알지오매스에서는 간단하게 선분의 길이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꾸미기 도구 모음에서 꾸미기 설명선을 선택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표현하고자 하는 선분 또는 두 점을 선택하면 됩니다. 10cm를 나타내기 위해 정사각형의 위의 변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명선이 적당한 길이로 늘어났을 때 클릭하면 변의 설명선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설명선에 대한 글자가 자동적으로 표시되는데요. 선택 도구 또는 ESC를 누르고 나서 X라고 표시된 글자를 클릭하면 글자를 설정할 수 있는 속성창이 나타납니다. X 대신에 10cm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에서 사용되는 단위 표시를 하기 위해서는 cm 부분을 수정해야 합니다. 따라서 화면의 입력창에 10 원문자 RM, CM으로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평가 문항과 같이 표현이 가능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정사각형의 오른쪽 변에서 변에 대한 설명선을 추가하고 X 대신에 10cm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평가 문항과 마찬가지로 X와 X 플러스 2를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꾸미기 도구 모음에서 꾸미기 설명선을 선택하고 화면과 같이 정사각형의 왼쪽에 두 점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와 같은 방법으로 글자 속성창에서 괄호 x 플러스 2 괄호 원문자 RM, CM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정사각형의 아래 부분에 대해서도 변의 설명성을 나타내고 글자 속성창에서 X 원문자 RM, CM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문항의 그림에서는 점이 숨겨져 있습니다. 도형의 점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FX라고 되어 있는 대수창에서 종류순으로 먼저 정렬합니다. 점의 모음의 옆에 보면 점점점을 클릭하면 나타나는 속성창에서 숨기기 기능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도형의 점이 숨겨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평가 문항에는 좌표축과 격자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른쪽의 환경 설정에서 그리드 보기 설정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기하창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나타내고 슬라이더 바를 조정하면 원하는 대로 정사각형 내부의 직사각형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평가 문항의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지오매스를 활용하여 문항 내에서 제시된 조건을 만족하는 그림을 그리고 수학적인 요소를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선생님들의 평가 문항 출제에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